안녕하세요. 고품격 주식방송 팡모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주식을 해도 자기가 선택을 잘하면, 자기가 주식 종목에 대한 판단을 잘하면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는 것도 상관이 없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지난 방송에서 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아서 유나이티드 헬스에다가 투자를 했었죠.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됐냐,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했는데 그래서 돈을 벌었냐 못 벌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말씀을 했, 했다시피 유나이티드 헬스에다가 몰빵을 했던, 했던 상태고요. 지금은 어제 이미 팔았습니다. 어제 반을 팔았고, 어제 반을 팔아서 볼레로, 볼레로라는 주식을 샀고요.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가 지금 보면은 사십만 원, 대충 한 오십만 원 정도가 플러스를 보고 있죠. 구 퍼센트 플러스를 보고 있고, 지금 환율이 많이 내려가서 그래요. 네, 달러로 보면은 십이 퍼센트 정도가 뭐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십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얘기했을 때 거의 한 백만 원 정도를, 백만 원 정도를 벌었다는 얘기예요. 이거 두 개를 합치면 백만 원 정도가 되잖아요. 일 년 이자가, 한 달 이자가 한 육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데, 일 년으로 따지면은 뭐 한 칠십오만 원인가 뭐 대충 막 그 정도 되거든요. 저는 대출을 받아서 지금 한 열흘 정도가 지났는데, 열흘이 조금 안 됐는데 돈을 제가 벌었잖아요. 이거 이 부분 제가 대출을 받아가지고 유나이티드 헬스로 이렇게 일 년 이자를 뭐 안 되는 얼마 짧은 기간 안에 돈을 벌었다라는 거 제가 그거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대출을 받아서 했던 부분이 지금 성공을 했다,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볼레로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천만 원을 대출을 받아서 지금 대충 한 백만 원 정도를 땄는데 어제 반을 매도를 해가지고 지금 볼레로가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는 지금 매도를 할 겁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방송 말미에 지금 매도를 할 거고, 볼레로 같은 경우는 그럼 요거는 뭐냐, 너가 돈을 딴 거는 알겠는데 그 딴 거 돈으로 제가 제 얘기를 들어보면 만약에 그 스노우볼이라고 아시죠? 눈, 눈사람이 처음에는 요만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돌아가면서 눈사람이 되게 커지지 않습니까? 이게 스노우볼 효과라고 그러거든요. 제, 저의 그 신념으로 봤을 때 공장은, 물건을 만드는 공장은 하루도 쉬면 안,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주식시장도 하루도 떠나가지 않고 오르건 내리건 주식시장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된다. 그게 저의 그 바람이고 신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매도한 돈으로 이 볼레로라는 주식을 샀습니다. 그래, 볼레로라는 주식을 산 건 알겠다. 근데 왜 샀냐? 이거 이게 뭐가 좋아서 샀냐? 이 부분에서 제가 잠깐 얘기를 드리면, 얘기를 드리면, 볼레로 같은 경우는 볼링하는 주식입니다. 볼링하는 주식이고 지금 뭐 일 년에 뭐 대충 한 일조가 넘는 돈 정도를 벌고 있죠. 영업이익은 이 정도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매출은 볼링, 식음료, 오락시설 이런 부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다시피 저는 그 유나이티드 헬스 제가 샀죠. 유나이티드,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거는 제가 종목 분석을 안 해요. 제가 얘기를 했, 했다시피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는 휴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종목 분석을 안 해요. 왜? 이미 세계 최고의 몇백 조 하는 삼성보다도 큰, 큰 기업이 유나이티드 헬스니까 이런 기업은 분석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점에 사면 된다고. 근데 볼레로 같은 경우는 작은 기업이고 시총이 그렇게 높지도 않으니까 제가 기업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일 조, 시총이 일 점 오조, 뭐, 뭐 얼마 안 되죠. 뭐 작은 건 아니지만 기업 분석을 했, 했습니다. 그거 어떻게 분석을 했냐? 일단 간편하게, 아주 간단하죠. 간편하게 애널리스트들이 애들이 어떻게 선택을 하고 있는지, 애널리스트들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한 바퀴를 싹 돌아요. 야후 돌고 뭐 트레이딩뷰 돌고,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는 이게 자세하게 나오는데 트레이딩뷰에 가서 수입이랑 이피에스가 어떻게 되는지, 수입 같은 경우는 뭐 돈을 좀 꾸준히 잘 벌고 있다. 이피에스는 뭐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돈은 존나게 잘 벌고 있다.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뭐 잭스랭킹 한번, 잭스랭킹에서도 한번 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리고 구글에 가서도 부채가, 부채가 어느 정도 있나. 얘 부채가 좀 많은 편이거든요. 부채가 자산에 비해서 부채가 거의 뭐 또이 또이죠. 왜 이렇게 되냐? 부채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계속 회사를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회사를 여기 저, 저쪽에 무슨 동네에 가, 동네에 무슨 볼링장이 좋은 게 있다. 그 인수를 하는 거예요. 저쪽에서도 뭐 미시시피주 뭐, 뭐 엘에이 막 있으면은 볼링장들을 계속 인수를 하는 거예요. 인수를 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채 비율이 높은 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고, 그리고 뭐 우리나라 네이버 정보토론실 같은 보면은 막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거기서 욕을 막 하잖아요. 막 십팔 십팔 욕을 많이 하죠. 근데 양키 애들도 똑같거든요. 양키들이, 양키 애들이 이런 뭐 트위터 같은 그런 부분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 이런 쪽으로 한 바퀴 한번 싹 돌고요. 뭐 강세냐, 뭐 욕을 하고 있냐, 뭐 하고 있냐, 이런 식으로 한번 돌고, 그리고 뭐 사이트 방문자 수가 얼마나 되냐. 여기 같은 경우는 사이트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사이트 방문자 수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매장이 어디에 있냐, 이런 것들은 걔네들도 양키 애들도 확인을 하겠죠. 한번 방문하면은 뭐 대충 뭐 삼 분 정도가 있다. 삼 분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짧은 시간은 아니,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 방문자 수도 뭐 사월, 오월, 유월 늘어나고 있는 편이고 꾸준하다. 이런 거 계산을 한번 해보고, 그럼 미국 애들이 미국으로 지금 체크를 해놨죠. 미국이 볼링에 대한 관심이 어느 정도가 있냐. 볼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미국에 있는 양키 애들이 일 년 전이랑 지금이랑 어느 정도 관심이 있냐. 지금 침체가 오고 나발이고 침체가 올지도 모르고 어떻게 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관심이 있냐. 근데 관심도가 꾸준히 더 오르면 올랐지 내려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가 같은 경우는 주가는 지금 엄청 내려갔어요. 지금 보면은 주가가 말도 안 되게 내려왔습니다. 지금 주가가 지금 엄청 내려온 거. 제 평균 주식은 제가 얼마 전에 어제 샀으니까 평균 주식은 굉장히 낮은데 주가가 엄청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게 스펙 주식이어가지고 뭐 스펙 주식이어가지고 처음에 상장을 했다가 이십이 년도는 이십일 년도는 좋았지만 이십이 년도에는 우리가 작년에는 다 주, 주식 전체가 바닥을 기었잖아요. 근데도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아주 미친 듯이 올랐어요. 엄청 오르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 조정을 받아서 지금 엄청 많이 내려온 상황에서 제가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나이티드 헬스를 팔고 그 대출 받은 돈으로 볼레로를 산 거예요. 보면은 이게 볼레로가 무슨 기업이냐. 요즘에는 볼레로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영상을 한번 보면은 쉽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볼레로 같은 경우는 이 영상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일반 어떻게 보면 하나의 테마파크? 이런 부분입니다. 테마 같은 부-, 테마파크, 디, 디즈니 같은 건 아니지만 디즈니는 되게 비싸요. 한번 가려고 그러면은 큰 마음을 먹고 몇천 달러를 써야 된다고요. 만 달러까지는 아니겠지만 가족 단위로 놀라면 몇천 달러를 써야 되는데, 여기 이 볼레로 같은 경우는 하나의 테마파크처럼 우리도 영화관 가면 오락실 있고 옆에 오락실에서 그냥 오락하고 막 여기 뭐 이거 뭐 갤러 같은 갤로그 같은 것도 있고 우리나라 일반 오락실이랑 비슷하죠. 이런 하나의 테마파크 오락실 같은 부분이다. 그냥 단순하게 볼링만 치는 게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나 연인들끼리 놀러 가서 게임도 하고 뭐 먹을 것도 먹고 볼링도 치고, 부모끼리 가족 단위로 가면은 부모끼리는 뭐 볼링 치고 애들은 여기서 놀고 이렇게 하는 하나의 테마파크 이런 부분이다. 여기 가면 다른 여기 음식도 먹잖아요. 당연히 뭐 볼링공이 얼마나 무거운데 그거 치면서 먹을 걸 안 먹을 수는 없죠. 이렇게 하면 하나의 즐기는 이런 테마파크라는 이런 공간이다. 그래서 저는 제가 판단을 내린 거예요. 이거는 지금 이걸로는 돈을 벌 수가 있겠다. 제가 판단을 내린 거고, 제가 이 판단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저도 알 수 없죠. 시간이 지나봐야 되겠지만 저는 이거 이렇게 이걸로 투자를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천만 원을 받아 유나이티드 헬스를 지금 매수를 했었지만 지금 달러를 보면은 오백십이 달러, 오백십이 달러입니다. 이미 제가 목표한 금액을 충분히 다 이렇게 벌었기 때문에 전량 매도를 할 거예요. 예, 전량 매도를 하고 지금 매도를 하면은, 어이, 뭐야 이거.
자, 매도를, 매도를 했죠. 뭐 팔리는 안 팔리는 좀 이따 아마 팔릴 테고, 어, 네, 팔렸네요. 그래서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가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남은, 남은 대충 오백 달러, 오백만 원 정도는 제가 뭐 다른 데 앞, 앞으로 투자를 할 거고, 이런 식으로 대출을 받아서 설령 투자를 했더라도 자기가 기업 분석을 제대로 하면은 충분히 돈을 벌 수가 있다. 볼레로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오르는지, 오르는지 안, 안 오르는지는 제 판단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다음 방송에서 확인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